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airsoft gun은 바로 EMG사의 TTI 샌드바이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존윅4에 나온 핏바이퍼라는 권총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샌드바이퍼는 사실 이 핏바이퍼의 파생 모델입니다. 하지만 실총도 그렇고 airsoft gun도 핏바이퍼보다 샌드바이퍼가 먼저 출시했는데요. 존윅4의 공개 일정이 연기되면서 순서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존윅4 개봉 한참 전에 아미사의 샌드바이퍼를 구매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미 제품은 실총과 색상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추후에 출시한 EMG사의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저는 EMG 제품이 예뻐서 훨씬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미사 제품은 다음에 따로 다뤄보겠습니다. 아미에서도 색상 개선 모델이 나왔다던데 여전히 제 눈에는 EMG사 샌드바이퍼가 실총과 색상이 더 비슷하더군요. 참고로 EMG는 공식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회사이며 제조는 WE사의 custom 라인업 브랜드인 AW에서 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보시면 핏바이퍼와 색깔만 다를 뿐 외형은 전체적으로 비슷해 보이실 텐데요. 핏바이퍼와 다른 부분이 크게 두 군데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색깔, 검은색의 핏바이퍼와 다르게 샌드바이퍼는 브론즈 색깔입니다. 실총에서 보이는 투톤의 고급스러운 갈색 느낌을 잘 살린 모습입니다. 탄창도 실총에서 보이는 은색 외관에 범퍼도 갈색으로 잘 만들어놨습니다. 다만 방아쇠 울은 핏바이퍼의 하부를 재사용했는지 검은색이네요. 이 특유의 멋진 색감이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권총류 중에 외형도 그렇고 색깔도 가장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도트를 장착하기 위한 자리가 따로 있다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도트를 장착해서 사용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기계식 조준기가 없습니다. 무조건 도트를 장착해야 조준이 가능하죠. 이건 실총은 물론 airsoft gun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실총의 경우 이 부분을 깎아서 도트가 낮게 자리 잡도록 만들어놨죠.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총열과 조준점을 더 일치하기 위한 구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EMG사의 샌드바이퍼는 파여있지 않습니다. 이건 높은 확률로 airsoft gun의 어쩔 수 없는 노즐 구조 때문으로 예상되는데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airsoft gun에서 가스를 분출하고 비비탄을 밀어 올리는 등 많은 역할을 이 노즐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윗부분을 깎아내려면 노즐의 형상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나중에 아미사 제품을 소개해드릴 때도 말씀드릴 텐데 아미사 제품은 이 부분이 실총처럼 잘 파여 있습니다. 이 구조를 위해 아미사는 노즐 위에 들어가는 리턴 스프링을 옆으로 빼놨는데요. 이게 격발하면서 충격을 받으니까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미사 제품도 똑같이 이 부분이 높은 노즐로 교체했습니다. 덕분에 실총의 감성은 조금 사라졌지만 내구성이 좋아졌죠. 뭐 사실 리턴 스프링이 걸리는 부분을 튼튼하게 만들면 해결될 것 같긴 한데 EMG사는 기존 핏바이퍼의 구조를 그대로 갖다 써서 해결한 것 같습니다. 좋게 말하면 내구성을 생각한 거고 안 좋게 말하면 뭐 고증을 포기하고 쉬운 길을 선택한 거죠. 타란 택티컬에서 커스텀한 제품인 만큼 실총의 가격은 무려 6,999달러인데요. 핏바이퍼와 같은 가격이고 현재 환율로 950만원에 달하는 가격입니다. 다행히도 airsoft gun은 해외가 기준 26만원인데요. 한국 가격은 조금씩 다르지만 38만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국 가격이 엄청 비싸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직구와 국내 구매를 할 때 가격을 잘 비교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이게 해외에서 26만 5천원에 팔고 있긴 하지만 배송비가 143 홍콩달러 2만 5천원가량 들어갑니다. 심지어 일주일 이상 배송기간이 걸리죠. 여기까지만 해도 29만원이고 우리나라는 배송비 포함 150달러 이상, 현재 기준 20만원 이상의 제품을 직구하면 관세가 붙습니다. 대략 20%가 붙으니 29만원에 20%인 5만원 후반대가 관세로 나옵니다.
거기에 총포협을 가게 되면 55,000원의 검사비가 또 들어가는데요. 검사한다고 일주일 정도가 더 소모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11만원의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사실상 40만원을 주고 사면서 배송은 2, 3주가 걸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직구를 할 때 잘 계산해보고 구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저 역시 국내 건 샵에 대한 이미지와 그 이미지의 가장 큰 이유인 비싼 가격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가격을 잘 모르는 소비자들을 이용해 이윤을 크게 남겨먹으려는 경우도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하면 이렇게 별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구를 하려면 긴 배송기간과 부가적인 지출이 생기는 게 사실이고, 그런 상황에서 저는 선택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배송기간과 가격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그게 적당하다면 빠른 배송을 선택하는 편입니다. 저는 배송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뭘 살 때 해외 사이트와 국내 사이트를 엄청 비교해보고 삽니다. 저 역시 제가 갖고 있는 M17 피스톨을 직구하면서 몸소 느낀 겁니다. 저도 그 누구보다 이 취미의 활성화를 원하고 쉽고 빠른 입문을 위한 국내 건 샵의 가격 안정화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관세는 어쩔 수 없더라도 적어도 총포역 검사비만큼의 값이라도 건 샵에서 더 싸게 팔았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입니다. 뭐 가격 이야기는 충분히 한 것 같고 제품에 대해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도트를 따로 장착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도트를 달기 위한 마운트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 마운트를 달고 도트를 달아주면 됩니다. 권총이란 게 기본적으로 조준경이 달리면 더 멋있기 때문에 선천적으로 멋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전술 조명을 위한 레일이 달려있는데요. X400U 전술 조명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준경을 타르코프에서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실제로는 권총용 전술 조명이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내려서 끄고 켤 수 있습니다. 타란 택티컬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고 만든 만큼 슬라이드 양쪽에 각인이 제대로 새겨져 있고 특유의 무늬와 compensator 구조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실총에서는 일체형 compensator 구조로 격발 시에 가스가 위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반동을 완화시켜주는 건데요. airsoft gun에서는 바렐이 이어져 있네요. 탄피 배출구 쪽 총열에 9mm라고 써져 있는 각인도 멋집니다. 그립감을 위한 그립 쪽의 stippling은 간단하게 구현되어 있는 편이며 실총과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이것도 빗바이퍼와 똑같죠. 또한 안전장치는 양손잡이용으로 만들어져 어느 쪽으로든 내리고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안전장치는 해머가 코킹된 상태에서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립 뒤쪽에 안전장치가 또 있는데요. 이걸 손으로 쥐어서 눌린 상태여야만 방아쇠가 당겨집니다. 1911 기반인 2011 권총 안전장치의 특징이죠. 이 부분이 뒤쪽으로 쭉 나와 있는 이유는 슬라이드가 후퇴할 때 이 위로 손이 올라가 있으면 다치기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탄창이 들어가는 부분이 넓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매겔이라고 해서 탄창을 쉽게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샌드바이퍼는 전투용이 아닌 경기용으로 나온 권총입니다. 이미 샌드바이퍼를 이용해 대회에서 우승한 기록이 있다고 하네요. 앞에서 하나씩 살펴봤듯이 그만큼 정확하고 빠른 사격을 위한 구조가 훌륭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탄창이 빠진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살짝 뒤로 당기고 홈을 맞추어서 슬라이드 스톱 부품을 빼주면 분해가 가능한데요. 핏바이퍼 리뷰에서도 언급했듯이 하부 끝부분이 뱀 이빨처럼 생겼습니다. 총의 이름이 샌드바이퍼라고 붙은 이유죠. 색깔까지 모래뱀의 느낌을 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빠른 장전을 위해서인지 탄창 멈치가 좀 큰 편인데요. 이게 편한 방향인 왼쪽으로 내려놓으면 탄창 멈치가 바닥에 눌리면서 탄창이 빠집니다. 그럼 나중에 들어올릴 때 탄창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이걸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의식하고 반대 방향으로 내려놓으려니까 좀 귀찮더라고요. 자, 이제 사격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쏘는 느낌은 같은 EMG사의 핏바이퍼와 동일하고 탁탁 깔끔하게 쳐주는 반동이 훌륭한 편입니다.